왔어! 왔어, 왔어! 아, 이러은 소리다! 좋은 곳있으 달려가 보여드리는 박면 t v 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계산. 괴산. 계산에 한번 와봤어요. 계산에 와봤는데, 지금 상당히 수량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좀 환경이, 풍경이 꽤 멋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돼가지고, 멋있죠? 지금, 물수량이 지금 많이 부른 것 같아요, 보니까 제가. 어, 저도 안 와봐서 모르겠는데, 지금 보니까 느낌이 그래요, 그럼 조건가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 이제 일단은, 낚시를 해보고. 왜 이렇게 비가 오려고 그러서 그런가 왔어? 좋아요, 왔네. 나이스. 야야. 네. 나이스, 좋아요. 이렇게 식도 왔네요. 아 얇게 물렸네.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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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좀말수가 나오면은 좀 영상 좀 담아서 릴일장과한 번에 일정 장을 보내주려고 좀 냅뒀었는데 일일 하겠습니다. 어우, 기쁘네요. 자, 가라. 잘 가. 왔어! 폴링바이트 왔어 왔어 아소리안 내요 이이 w 이이이 s up? What's 리 p What's up? w 끓이가 왔네요, 끓이가. 아이. 이번 에이. 이건 끓이가 왔습니다. 에이씨. 갈어 에이. 저쪽을 공략하면은, 일단 소리네. 첫 수는 끓이로 시작했습니다. 끓이로. 소갈이라고 생각했는데 끓이네요 끓이 끄리. 뭐든 없습니까? 잡히면 그만이죠 계산까지 왔는데 뭐 뭐라도 보고 가는 게 일단 끓이 한 수를 했으니까 이쪽 인딘가에 있나 본데 끓리는 발버둥을 많이 치니까 그냥 조심해야 될것 같아요. 포셉으로. 봤어. 아, 빠았다 씨. 와, 입질. 이쯤에 계속 오네요, 여러분. 아, 이쯤에 계속 오네. 또 끓인가? 끓이라서 못 물어봤나?

아또 끓이네. 쳐버리겠네 진짜. 여러분 또끓이왔습니다 아야야. 어우. 어우 야야야야. 야야. 어 빠졌네요. 끓이 천국인가요? 아 그래도 재밌습니다. 끓이 오랜만에 나와서. 한번 보니까 어 재밌네요. 끓이어도 상당히 재밌습니다. 지금 드랙을 좀 풀어야겠습니다. 재미를 좀더 보기 위해서 저기다 끓이구나. 꼬가리 연습도 있지 않을까요? 끓이가 있으면. 이쪽에 많네 이쪽에 보니까 이쪽에 좀 많은 것 같아요 여기 대쪽보다 재밌습니다 좋습니다 아이고 너무 많이 들어다 좀더 해보고 인호 교체를좀 해보겠습니다. 끓이 중에 소갈이도 있을 겁니다, 분들. 아, 끓었, 끓이, 끓어또 왔어. 아, 또 끓이네. 아, 이거 끓이 판, 판이냐, 끓이 판. 아, 끓이. 또 빠졌죠? 잘 빠졌다, 이놈아. 어 옆에서 한수했습니다, 지금. 지금 부활해서 한수했습니다, 지금. 어이, 씨, 어 뭐야. 재난다, 씨, 뭐, 뭐. 뭐야, 짜치, 씨. 어? 뭐, 어떻게 하라고? 히트. 그럼 일단 꼭지, 꼭지 한수 했습니다. 꼭지. 에이씨, 꼭지. 내가라. 내가. 대가. 아, 이거 걸려가지고 진짜. 러거혹칠때 조심하세요 이거. 구멍멍기 아씨, 쉬고, Try. you got nothing to hide yeah your future's so bright so just smile like there's no one watching early morning on a saturday wake up time to get it started no one's gonna get in